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당신께서 보내주신 자료, 성기문 저자의 피와 고기의 신학 일부를 통해서요. 고대 이스라엘 제사제도, 그중에서도 하타트 제물에 대해 좀 더 깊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이 하타트 제사, 레위기에 나오는 건데요. 이게 참 그 의미나 기능에 대해서 해석이 여러 가지라 흥미로운 주제죠.
맞아요. 그래서 오늘 이 자료 보면서 하타트 제사의 핵심 개념이 뭔지, 또 주요 쟁점은 어떤 건지 좀 명확하게 짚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네, 좋습니다. 복잡해 보일 수 있지만 그 핵심을 같이 한번 살펴보시죠.
자, 그럼 먼저 이 하타트 제물이 정확히 뭔가요? 레위기 오 대 제사 중 하나라고 하는데 보통 속죄제나 정화제로 알려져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기본적으로는 그 이름처럼 음, 인간의 죄나 아니면 여러 종류의 부정함 있지 않습니까? 그런 것들을 처리하기 위한 목적으로 드려졌어요.
죄나 부정함 처리한다.
네, 그런데 핵심 질문은 어떻게 그 목적을 이루느냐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학자들 견해가 크게 갈립니다.
아, 그 방식에서요. 어떤 견해들이 그렇게 대립하나요?
일단 한쪽에는요, 제이콥 밀그럼 같은 학자들이 있습니다. 이분들 주장은 뭐냐면 사람의 죄나 어떤 부정함이 마치 음, 눈에 안 보이는 독한 기운처럼요, 성소라는 공간을 자동으로 오염시킨다는 거예요.
아, 사람 자체보다는 그 죄의 영향이 공간, 그러니까 성소에 미친다. 이런 관점이군요.
그렇죠. 약간 미세먼지처럼 성소를 더럽힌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래서 하타트 제물의 피는 그 오염된 성소를 이렇게 닦아내는, 뭐랄까, 제시적인 세정제 역할을 한다고 해석합니다.
제의적 세정제요? 피가요?
네, 피를 성소의 여러 기물에 바르잖아요. 그게 바로 이 오염을 씻어내는 과정이라는 거죠. 이 관점에서는 죄 자체가 제물에게로 막 옮겨가고 그런 건 아니라고 봐요.
아하, 성소 자체를 깨끗하게 하는데 초점이 맞춰진 거군요. 흥미로운 비유네요, 세정제라니.
네, 그렇죠.
그런데 자료에 보면 또 다른 아주 중요한 해석 흐름이 있던데요. 앙헬 로드리게스나 로이 게인, 또 김경열 박사님 같은 분들, 이분들은 좀 다른 부분을 강조하시죠?
맞습니다. 이 학자들은 다른 지점에 주목하는데요. 바로 제사 드리는 사람이 제물에 손을 얹는 행위, 즉 안수입니다.
아, 안수. 네네.
이 안수라는 행위를 통해서 죄나 부정함이 제사 드리는 사람에게서 제물에게로 어, 실제로 이동한다, 전가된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예요.
아, 단순히 공간 정화가 아니라 죄나 부정함 자체가 제물에게로 정말 옮겨간다는 거군요.
네, 그 죄의 책임이나 오염의 실체가 넘어간다고 보는 거죠. 훨씬 더 직접적인 개념이랄까요?
그럼 그 죄를 짊어진 제물은 그 다음엔 어떻게 되는 건가요?
네, 바로 여기서 이제 피와 고기의 역할이 두드러지는데요.
죄를 넘겨받은 그 제물의 피를 제단에 바르거나 뿌리고요. 어떤 경우에는 제사장이 그 제물의 고기를 먹기도 합니다. 레위기 십 장에 관련 논쟁이 좀 있죠.
아, 고기를 먹는 것도요?
네. 또 다른 경우에는 그 제물의 몸 전체를 진영 바깥에 정해진 장소에서 불태워버립니다. 이게 다 죄를 실질적으로 제거하고 그래서 속죄가 이루어지는 과정이라고 보는 거죠. 피와 고기가 죄를 담아서 처리하는 매개체가 되는 셈이에요.
그렇군요. 안수로 죄가 넘어가고 피와 고기를 통해 처리된다. 확실히 아까 그 밀그롬의 성소 정화 관점하고는 강조점이 다르네요.
네, 분명히 다르죠.
이 두 관점을 같이 생각해 볼 수 있는 중요한 예시가 혹시 레위기 십육 장에 나오는 대속죄일, 그 욤키푸르 의식 아닐까요? 거기서도 하타트 제물이 중요하게 쓰이잖아요.
아, 정확합니다. 아주 좋은 지적이세요. 대속죄일은 정말 중요하죠. 일 년 동안 성소나 공동체 전체에 쌓였을지도 모르는 모든 죄와 부정을 깨끗하게 하는 날이거든요.
네, 이스라엘 전체를 위한.
그렇죠. 그래서 이날 드려지는 여러 하타트 제물들, 그리고 특히 그 아사셀로 위해 광야로 보내는 염소 있잖아요. 그 의식을 보면 성소를 정화하는 측면, 피를 뿌리는 것하고 또 죄를 염소에게 전가해서 멀리 제거해버리는 측면, 아사셀 염소, 이 같이 나타나요. 그래서 아주 복합적인 예시가 됩니다.
결국 이 해석의 차이는 고대 이스라엘 사람들이 죄라는 것을 어떻게 개념화했는지와 아주 깊이 연결된 문제군요. 공간을 더럽히는 어떤 기운으로 봤는지 아니면 옮겨서 제거해야 할 어떤 실체적인 부담으로 봤는지.
맞습니다. 바로 그 점이 핵심적인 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런 복잡한 고대 의식을 오늘 우리가 들여다보는 게 당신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음, 이런 제의 규정들을 통해서요. 고대 사회가 죄, 또 부정함, 용서, 그리고 신과의 관계 회복 같은 아주 보편적인 문제들을 어떻게 이해하고 또 해결하려고 했는지 그들 나름의 세계관을 엿볼 수 있다는 거죠.
그들의 세계관을요?
네. 특히 공동체의 거룩감을 지키기 위해서 어떤 상징적인 장치들을 사용했는지 이해하는 중요한 단서가 됩니다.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을 다루기 위한 그들의 노력이 보이는 거죠.
오늘 성기문 저자의 자료를 통해서 레위기의 하타트 제물에 대해 깊이 살펴봤습니다. 이게 죄와 부정을 다루는 핵심 제사였고 그 작동 방식에 대해서는 크게 두 가지 해석, 그러니까 성소를 정화하는 기능으로 보는 밀그롬의 시각과 죄를 제물에 이동 또는 전가시켜서 처리하는 기능으로 보는 로드리게스, 게인 등의 시각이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특히 제물의 피와 고기라는 아주 구체적이고 어떻게 보면 물질적인 요소를 통해서 속죄와 정화가 이루어졌다고 봤다는 점이 이 제사를 이해하는 데 정말 중요한 열쇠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던져보면서 마무리하면 어떨까 싶습니다. 죄, 용서, 거룩함 이런 추상적인 개념들을 이해하고 또 표현하는 데 있어서 이처럼 피와 고기라는 지극히 현실적이고 때로는 좀 충격적일 수도 있는 그런 매개체에 주목했던 고대 종교의 방식이 오늘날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뭘까요?
보이지 않는 가치를 이렇게 가시적인 것으로 만들려고 했던 그들의 노력이 당신에게 어떤 생각을 하게 만드는지 한번 곱씹어 보시는 것도 의미 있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